봐요. 자, 늘 이 재배로는 뿌리와 이제 뿌리를 약하게 하는 이제 관계론에서 형성되는 거야. 자, 열매가 없는데 죽어요. 이 말은 근본적으로 뿌리가 약하다는 거야. 왜 약할까? 정식에서부터 이제 지금까지를 다 생각해봐요. 그 과정에 온도 관리, 이제 물 관리가 맞았냐, 그리고 이제 폭발적인 열매 관리가 잘 됐냐, 이런 걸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정말 포인트는, 그리고 이제 선충의 개념이지. 그리고 뿌리를 약하게 하는 다양한 문제점들이 뭐였냐, 이걸 생각해 보라는 거지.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또 뿌리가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뿌리가 너무 많으면 결국은 순이 우거져. 순이 우거지면 아따 마 이거 참외 어딨노 마, 어? 이거 뭐 제끼면서 따야 돼. 그럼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해가 되죠? 그래, 요런 게 이제 기본 이론이에요. 요런 게. 자, 뭐 여기서 이제 뭐 저 대가리 밀고 나간다. 어떻게든 살려봐요. 살리는 건 간단해. 물을 이짝저짝 주면서 위로 아미노산 고토를 자주 치면 돼. 자, 이제 제 제품은 농협 맥스, 농협 마그죠. 요게 일반 아미노산이랑 일반 고토랑은 좀 달라. <laughs> 뭐가 엽면 전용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못 짜겠습니까? 하나 팔아야지. 그래 좀 양해를 해주시고. 자, 여튼 그래요. 잎을 보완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하세요. 그리고 뿌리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물질을 하세요. 그게 포인트야. 그리고 입구에는 좀 낮잖아. 근데 저 짝이 들어갈수록 안 좋은 거야. 왜? 저 짝이 더 뜨겁겠지. 저 짝이 더 힘들겠지. 결국은 누적 게임이에요. 오늘의 결과물이 아니야. 누적이 된 결과물이다. 그렇게 생각해요. 자, 이상입니다. 동현입니다. 자, 제가 계속 만들고 싶었던 내용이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참외에 관련된 모든 이제 지출과 이제 큰 흐름을 잡아내고 싶은 거지. 일단은 이제 저는 이제 업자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제 퇴비, 기비, 씨앗 이제 비용이지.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각 달마다의 흐름을 집어넣는 거지. 이제 날짜로 일단 대입을 해서 이게 육묘부터 이게 육묘의 이제 사진, 육묘에 나타나는 균충 생리장애, 그리고 육묘에 필요한 이제 다양한 포인트들. 자, 그리고 이제 정식 날짜에 따라 이루어지는 이제 하나의 흐름들, 이 흐름에 이제 필요한 균충 생리장애, 그리고 이제 비료 농약 이 모든 부분들, 그리고 이제 참외 시세, 그리고 온도까지, 기후까지, 이거를 제가 다 잡아볼 생각이에요. 이게 하려면 A3 프린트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A3를 샀는 거지. <laughs> 자, 아무쪼록 이게 지금 큰 틀만 잡았어. 이제 비료 쓰는 이제 방법이랑 이제 쓰는 내용이지, 이것만 잡았는데 이제 여기 계속 이제 살을 붙여낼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이게 이루어져야 돼. 그래야지 전체적인 흐름을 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전체를 봐야지 각각각 세부를 조율하면서 뛰어넘을 수 있는 거지. 저는 계속 이런 걸 느낍니다. 10m 한동 매출이 이게 1,500이 이게 왁구가 아니구나. 이게 2천만 원까지도 가능하구나. 자, 그렇다면 거기까지 가는 방법론이 뭐냐 이거지. 그거를 제가 다시 한번 만들 거예요. 자, 지금 현재 10동, 20동, 결국은 30동이 이제 평균으로 가는 중이야. 30동이. 자, 이 다음 영역은 결국은 50동이 평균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이거를 해내려면 그 다음 70동, 100동이 되려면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거지. 작업이 없어져야 돼. 작업을 안 하고 좀 더 내 열매 품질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론, 그런 방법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전체를 봐야 되고 그 전체에서 세부적인 포인트를 다 잡아내야 돼. 그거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발 이거면 됩니다가 아니고 전체를 보면서 세부를 보면서 이 매출과 지출, 이 모든 걸 대입을 다 해야 돼. 경영을 해야 된다는 거지. 저는 우리 성주 농민들이 결국은 연매출 3억, 5억, 7억, 10억까지 갈 수 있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죠? 자, 아무쪼록 어떻게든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이게 완성되면은 그때부터는 좀 포인트를 좀 바꿉시다. 좀 같이 가는 사람들 위주로 좀 가고 싶어요. 이제 대중적인 느낌보다는 좀 더 같이 가는 분들 위주로 지칩니다. 자, 아무쪼록 또 뛰어 넘으십시오. 자, 10m 한동 2천만원 거기까지 함께 가봅시다. 이상입니다. 딱 들어왔을 때 진짜 고온 다습한 농가들이 있어. 그렇게 관리하면 정말 이 충이 엄청 많이 생깁니다. 충이. 잎 봐봐, 이 잎이 다 충이잖아, 이거. 이게 진짜 제가 눈에 얘기하는데 한낮에 열어요. 열을 돼. 아니면 이걸 감당을 못 할 건데. 이게 정말 막 이게 꿉꿉하면서 막 따갑게 지금 햇빛이 쪼오는데요. 이런 걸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특별한 게 아니고 이게 결국 다 총채구만. 총채가 총채. 총채가 다 건드린 거예요. 응애와 응애 피해, 총채 피해 이게 다 달라요. 달라. 그거를 이제 빨빨빨 느껴내고 약을 이제 어떻게 칠까 이런 걸 계속 계산을 해야 돼요. 와. 자, 이해가 되죠? 하여튼 이게 기준이 있어야 돼. 기준이 나오려면 자, 식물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런 게 중요한 포인트다. 자, 아우, 온실도 많고. 하여튼 고온 다습에서는 충이 많이 증가한다. 근데 굳이 스스로 고온 다습을 줄 필요가 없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아이고.
자, 이상입니다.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이거는 농민들이 이제 <laughs> 습관적으로 판단을 해야 돼요. 저는 계속 낮에 시원하게 하라고 표현하는데, 자, 참고하세요.